어제는 토요일 날 전화가 때르륵 왔어요. 어느 교육감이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서울에서 청소년들 모여서 뭔가를 좀 운동을 합니다. 행진을 합니다. 저한테 전화를 해요. 제가 물어봤어요. 뭐 합니까? 그 존경받는 거기에 제가 보니까 공동대표로 돼요. 또 그 조직에다가 대표를 하려고 그러는데 저는 한 대표감 아니다. 저 동대문에서 종로 그쪽으로 행진을 하는데 한 만 명 청소년 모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 우리 청년 학생들도 가보라 이제. 이건 정치 그게 아니고 이제는 나가보라. 우리 앉아서 있지 말고 이제는 교회 밖으로 벗어나서 군포에 어떤 모임이 있다. 가라. 가서 현장에 가가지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자. 이번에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하다가 백 주년 기념관에 가서 K 찬송 그거 하고 나선 후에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사랑하는지 몰라. 이제는 밖으로 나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하면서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우리 청년들과 학생들이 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아멘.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할렐루야. 우리는 태산 같은 문제가 있어도 깊은 골짜기를 만나도 주님을 따라가는, 교회가 예수님 없으면 교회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예수님 계셔야 풍랑도 잔잔할 수 있고 진리가 있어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교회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 직장도 마찬가지. 직장 속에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들어가면 그 직장 전체가 덤벼도 여러분 감당 못해요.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해보세요. 하나님 기도하면서 해보세요. 과거에 저 평촌에 어떤 분이 있어요. 사업을 하는 분인데 대단히 어려움을 당하고 교회를 건축을 한 후에 상당히 어려움이 와가지고 아주 고민하는 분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열심히 기도를 했더니 과거에 자기가 뭐 건축해주고 그래 돈 띠먹은 사람들이 돈을 다 가지고 왔대요. 왜? 그 사람이 잠을 못 자고 돈을 가지고 왜 어떻게 가져왔냐고 그랬더니 잠이 안 오는데 자꾸 당신 거는 갖다 갚아야 될 것 같아서 가져왔다고 그래요. 하나님의 역사는 여러분 단골이 없는 사람이라도 하나님 사람을 보내주고 좋은 사람 보내주고 일꾼도 보내주고 그런 환경이 분명히 옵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람을 따라가면 사람이 동행하지만 하나님 따라가면 하나님이 사람 움직여요. 마음도 움직여요. 다 움직여요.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우리나라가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면은 악이 뿌리 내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행위가 악을 미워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교만하지 않아요. 거만하지 않아요. 악한 행실도 없어요. 패역한 말을 하지 않아요. 그렇게 오늘 잠언서에 보면은 쫙 기록을 했는데 오늘 십 절에 보면 그런 말이 있잖아요. 너희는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하나님의 훈계가 은보다 가치 있는 거야. 우리는 뭡니까? 도움 받으려고 뭘 받으려고 하는 것보다 훈계를 받으려고 노력해야 돼요. 진리 때문에 나와야 돼요. 할렐루야. 진리, 진리, 진리. 이것이 사람을 세우고 이것이 우리 인생을 변화시키는, 저는 확신합니다. 정금보다 지식을 얻을, 정금보다 지식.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의 가치관을 가지고 가면, 우리가 믿음 가지고 가면 천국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아무리 별장이 아름다우면 뭐합니까? 그 별장에 며칠이나 있으려고요. 아무리 집이 좋은들 그 집에 몇 년이나 있겠습니까? 집에 있는 거 평안하기는 있지만은 영원한 천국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렵고 힘들 그럴 때 오히려 천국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이 더 축복일 수 있어요. 나는 이 아름다운 환경, 좋은 환경 떠날 수 없다는 몸부림치는 것보다는 그래, 더 좋은 집이 있으니 나는 천국 간다 하고 기쁨으로 축복하면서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의 구원에 대한 소중함을 알고 여호와를 경외합시다.
아멘. 청년들도 마찬가지. 여호와를 경외해. 여호와를 경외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 거예요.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오늘 우리는 간절히 찾는 게 기도로 찾고 행위로 찾고 찾아야 돼요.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우리 이십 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나의 정의로운 길로 행하여 공의로운 길 가운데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재물과 장수도 하나님 편에 있다는 거 믿습니까? 믿습니까? 자, 그걸 확실하게 믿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믿음을 가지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너 예루살렘 떠나지 마라. 내가 너에게 약속한 거 성령을 받으라. 그러면 성령을 받으면 거룩한 영의 지배를 받잖아요. 영의 지배를 받는 사람은 감당할 수가 없죠.